60년간 시장을 이긴 남자 워런 버핏이 은퇴한다. 2025년 12월 워런 버핏이 마지막 주주서한을 남기고 버크셔 해서웨이 경영 일선에서 완전히 물러난다. 후계자는 그레그 에이블. 버크셔의 비보험 부문을 맡아왔던 실무형 리더다. 1. 버핏의 업적. 1965년 버크셔 인수 이후 60년 동안 연평균 수익률 19.9%, S&P 500의 2배. 누적 수익률은 무려 550만%다. 돈을 잃지 말라. 10년 보유할 자신 없으면 10분도 들고 있지 마라. 버핏의 투자 철학, 모두가 아는 그 말이다. 2. 버핏 없는 버크셔? 문제는 이제부터다. 버핏은 단순한 CEO가 아니라 버크셔 그 자체였기 때문이다. 이제는 집단 의사결정 체제, 현금보다 실적 중심 경영으로 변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시장은 이렇게 보고 있다. 버핏 프리미엄이 사라진다. 3. 월가의 반응. 미국 투자은행 KBW는 버크셔 어주를 중립 매도로 하향. 목표 주가도 74만에서 70만 달러로 낮췄다. 주가는 이미 고점 대비 11% 하락. 같은 기간 S&P 500은 22% 상승. 상대적 약세가 뚜렷하다. 4. 버핏 추종 ETF. OMAH ETF. 버핏 포트폴리오 버크셔 비주 추종 상품. 6개월 전 5.8억 달러 유입이 지금 1.1억 달러로 개인 자금이 빠르게 빠져나가는 중이다. 버크셔 탑10 ETF. 버핏 상위 10개 종목을 그대로 담은 한국 ETF. 상장 이후 269억 순매수였지만 은퇴 선언 후 32억 순매도로 전환됐다. 5. 관전 포인트. 이제 중요한 건 버핏 이후의 선택이다. 버크셔 주가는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이 있지만 여전히 현금 1,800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실탄을 보유하고 있다. 그렇다면 앞으로 시장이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4가지. 그레그 에이블의 투자 스타일. 보수적인 버핏과 달리 실적 중심의 움직임을 보일지 여부. 버크셔의 현금 활용 방향. 새로운 M&A에 나설까 아니면 자사주 매입으로 주주환원에 집중할까. 애플 비중 조정 여부. 현재 버크셔 포트폴리오의 40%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종목이다. 이 비중을 줄일지 유지할지가 최대 관전 포인트이다. 버핏 브랜드 ETF 자금 흐름. 오마하, 라이즈 같은 버핏 추종 ETF의 자금 유입이 계속 빠져나갈지 다시 돌아올지가 투자 심리를 가를 것으로 예측된다. 결국 핵심은 버핏이 아닌 그레그의 버크셔가 어떤 그림을 그릴까. 마무리. 버핏의 시대는 끝났지만 가치 투자의 정신은 사라지지 않는다. 이제 시장은 묻고 있다. 버핏 없는 버크셔는 여전히 시장을 이길 수 있을까?